요즘 AI 딸깍해서 상세페이지 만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근데 여러분, 그렇게 만드셔서 매출 많이 나오던가요? 내가 쉬우면 남들도 쉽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본질, 즉 알맹이에요. 디자인이 조금 어설퍼도 말하고자 하는 바가 명확하면 구매는 일어납니다. 여러분, 상세 페이지는 고객의 마음을 계획적으로 움직여서 최종적으로 구매라는 행동을 이끌어내야 하는 고도의 심리 전략이에요. 처음 페이지로 유입된 고객의 70% 이상은 초반 3초에 이탈해버리고 마지막까지 보는 사람은 13%에 불과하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고객은 절대 논리만으로 움직이지 않아요. 그래서 판매 고수들은 카피라이팅의 고전 공식인 PAS로 감정을 건드리고 기본적인 심리학 원칙들로 구매 확률을 극대화하는 치밀한 설계를 합니다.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하나씩 알아보시죠. 아까 초반 3초 이탈률이 70%라고 했잖아요. 상세 페이지를 끝까지 보게 하려면 고객이 들을 준비가 돼야 돼요. 어? 내 얘긴데 하게 만들어서 이제부터 나올 내용에 귀 기울일 최적의 심리 상태를 만드는 게 핵심입니다. 고객이 문제에 공감했다면 이제 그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 해결 안 하면 얼마나 큰 손해인지 느끼게 해줘야 합니다. PAS 공식에서 A, 문제 심화 단계죠. 문제를 방치했을 때 일어날 최악의 상황을 구체적으로 보여줘서 해결의 시급성을 느끼게 하는 겁니다. 하지만 이걸 너무 세게 하면 오히려 반감을 사게 돼요. 이 완급 조절이 2단계의 핵심입니다. 자, 고객이 문제 해결의 필요성을 느낄 때 우리는 우리의 제품으로 그 답을 제시해야 합니다. 이때 중요한 건 스펙 자랑이 아니라 그래서 이 상품이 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주는 데에 대한 명확한 답, 즉 핵심 가치 제안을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가 고객의 문제를 깊이 이해하고 있으며 해결할 능력이 있다는 것을 느끼게 해줘야죠. 고객은 절대 쉽게 믿지 않습니다. 이때 책 설득의 심리학에서 과학적으로 증명한 원칙들을 적극 활용해야 합니다. 실제 사용자 후기, 전문가 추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7일 사용 후 100% 환불 같은 신뢰 장치들을 페이지 곳곳에 전략적으로 배치해서 고객이 스스로 아, 여긴 믿을만하다 느끼게 만들어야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고객의 등을 살짝 밀어줄 차례입니다. 구매 버튼을 누르도록 유도하고 구매 후 만족감까지 설계해야죠. 여기서도 설득의 심리학의 희소성, 일관성 원칙이나 행동경제학 이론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자정까지만 이 가격, 지금 바로 1분 만에 신청하세요. 이 상품으로 달라진 당신의 내일을 경험하세요처럼 명확하고 강력한 지침으로 구매를 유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FAQ나 보증정책 등으로 마지막 남은 불안감까지 제거해주면 끝이죠. 자, 그럼 필터 샤워기로 유명한 닥터피엘 상세 페이지를 5단계 관점에서 한번 분석해 볼까요? 필터 성적표, 브랜드 만족도 1위, 할인 쿠폰 같은 내용으로 초전 설득 효과를 빡 주면서 바로 소중한 내 피부 관리하려면 수돗물로 괜찮을까? 녹물, 염소, 불순물 등 고객의 불안감을 건드립니다. 신뢰도와 문제 제기를 동시에 잡는 영리한 시작이죠. 그러면서 후킹을 노후된 수도 배관으로 끌고 갑니다. 이런 녹슨 수도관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필터로 걸러진 이물질 이미지도 보여주네요. 이런 더러운 것들이 물 안에 있었구나 하고 한 방에 느낄 수 있죠. 거기다 잔류 염소가 우리 피부, 모발, 두피에 얼마나 안 좋은지 신뢰성이 높은 신문기사 출처까지 근거로 보여주면서 이미지로 느끼게 합니다.
말이 길면 이탈합니다. 고객은 조금만 지루해지면 바로 나가버려요. 닥터피엘은 여기서 토마토 GIF를 보여주네요. 염소의 나쁜 점을 꼼꼼히 읽지 않았어도 싱싱한 토마토 이미지로 이 샤워기가 좋구나, 뭔가 앞에서 봤던 부정적인 내용들이 이 샤워기 하나로 싹 해결될 수 있겠구나 하는 걸 직관적으로 느끼게 합니다. 야, 머리 잘 썼다 진짜. 그리고 구체적인 스펙이 나옵니다. 이건 앞에 영상에서도 얘기했었는데요. 우리 기술 짱 좋다 백날 첫날 얘기해도 앞 단계들이 없으면 그냥 소음입니다. 바로 이탈해버려요. 근데 여기까지 읽은 사람은 아, 이래서 샤워기 필터가 필요하구나, 와 진짜 써야겠다까지 온 상태겠죠. 이때 이런 내용들이 들어오면 신뢰감이 확 올라갑니다. 불순물 차단 필터, 염소 차단 필터, 특허, 시험 성적서, 각종 사회적 증거들의 제시들로 고객의 문제를 한 방에 해결해 줄 수 있는 제품이 닥터피엘이라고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그래도 아직 의심스러운데 하는 순간 뭐가 나오나요? 네, 고객 후기. 와, 진짜 너무 공식대로 가서 좀 소름 돋지 않나요? 흙과 녹가루가 이렇게 많이 나오는 줄 몰랐습니다. 아이가 아토피가 심해서 병원 치료까지 받는다. 추천한다. 동남아 여행 갔는데 필터로 걸러지는 게 눈에 보여서 안심할 수 있다. 뭐 거의 게임 끝났는데요? 사실 이 부분은 페이지 제일 앞쪽이랑 좀 섞여 있어요. 혜택, 쿠폰 같은 행동 유도 파트가 구매 후킹이랑도 연결되기 때문인데요. 그래도 마지막 파트에 FAQ랑 1년 무료 AS를 언급하면서 요만큼 남은 불안감까지 없애버립니다. 이거 보다 보니까 저희 집 샤워 필터도 닥터피엘로 바꿔야겠는데요. 팔리는 상세 페이지는 우연이 아닌 과학입니다. 오늘 보여드린 5단계 설계도는 설득의 심리학, 초전설득, 무기가 되는 스토리 등 검증된 이론에 기반한 전문가 로드맵이죠. 물론 이 모든 것을 처음부터 완벽하게 만드는 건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야기와 설계의 힘을 빌려올 수 있죠. 객관적인 증거가 조금 부족하더라도 고객의 마음을 사로잡는 매력적인 스토리와 정교한 5단계 설계를 활용하면 충분히 판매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팔리는 이야기꾼 채널은 바로 이 스토리와 설계라는 강력한 무기를 알려드리는데 집중할 겁니다. 구독해주시고 앞으로 나올 내용들도 놓치지 마세요. 지금까지 팔리는 이야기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